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상황극이 아닌 제 집 소개를 하려고 영상을 찍었는데요. 일단 여기는 제 집의 지하인데요. 제 집의 지하는 이렇게 햄스터들이랑 보석들을 보관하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제 비밀 창고 같거든요. 그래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이제 보석존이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햄스터존입니다. 일단 보석들 모은 것 좀 이렇게 다시 진열을 좀 해보자면은, 자, 대충 이렇게 진열을 하자면 이거는 여기다가 두고 이건 여기다 두고 이 두 명이 지금 자리가 없어서 여기다가 둘게요. 얘네 둘이 자판기에서 뽑은 애들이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모은 그런 약간 보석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무료에서 얻을 수 있, 있는 애들 있고 무료 아닌 애들에서 얻을 수 있는 애도 있는데 무료 아닌 애들이랑 무료인 애들 일단 구분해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얘랑 얘는 너무 잘 아시죠? 얘랑 얘네들은 왜냐면은 그 무료이기 때문입니다. 무료인 애들이 근데 또 있습니다. 얘랑 얘. 근데 얘는 무슨 캐릭터가 뭘 들어서 해야 돼요. 그리고 얘도 그 무료입니다. 그리고 어디 있지? 아, 걔 있었는데. 아, 얘도 무료였나? 얘는 제 기억이 안 나서 그냥 패스할게요. 아, 누구 있었는데. 아, 누구 있었는데. 아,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. 아, 기억이 안 나네. 어, 일단 요렇게가 대표적, 얘는 솔직히 대표적 아니고요. 요렇게가 솔직히 그 무료이거든요. 요렇게가 좀 무료로 얻은 애들이긴 한데 더 마, 더 무료로 얻는 게 더 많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얘네들이 좀 대표적으로, 얘 빼고 대표적으로 약간 그, 그거 같아요. 그, 그, 좀 무료로 얻을 수 있는 햄스터들 같아요.
그리고 어 이제 여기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진열장이 있거든요. 이건 따로 못 열어요. 그래서 꺼내서 보여드리자면 이게 다 어디 있었냐면 얘랑 얘랑 얘, 그 다음에 얘, 그 다음에 얘 빼고, 아 얘도 있다 하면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. 얘랑 이렇게 해서. 그리고 얘랑 이렇게 해서 하는 거 빼면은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. 일단 얘는 그 무료 그기 선물 주는데 거기에서 얻었고, 얘는 그 무슨 할머니가 가지고 있는 캐리어, 빨간 캐리어. 그리고 이거는 무슨 요정 있는 그런 말 거기에서 얻었고, 얘는 그 치과에서 얻었습니다. 그리고 얘는 그 무료로 그 이번에 새로 생긴 그 무슨 영화 찍는데 거기에서 얻었고요. 얘는 그, 그 무슨 아이스크림 거기에서 얻었고요. 얘는 그 무료 거기에서 얻었고, 아 맞다. 그리고 얘는 그 무료 빵집에서 얻었고, 얘는 그 경찰서 조금 뒤쪽에 있는 그쪽에서 얻었습니다. 어, 보석들이 거의 다양하지만 얘네 둘은 약간 모양이 비슷하거든요. 모양이 비슷하면은 비슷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제 지하창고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